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현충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서른여섯 번째 꼭지는 이사야서 삼십육 장입니다. 영적 타락의 결과는 전쟁과 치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실 텐데요. 먼저 본문을 발췌해서 함께 봉독하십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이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아멘. 음, 영적, 영적으로 타락하면 도덕과 윤리가 실종됩니다. 도덕과 윤리가 실종되면 그 사회는 전체적으로 타락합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남과 북 그렇게 끊어지고 나서 남과 북으로 분리되고 나서 계속해서 타락의 길을 걸어갑니다.
종교적 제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의 인생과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인지하고 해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은 점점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그 체다카가 무너지고 나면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가 보이질 않습니다. 저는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재판할 때에 그 헌법재판소에서 그 판결, 그 재판의 진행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세상에 대통령이 자기를 변론할 수 있어야만 하잖아요. 그런데 뭐 초시계 갖다 놓고, 예, 초시계 갖다 놓고 이거 몇 분 넘으면은 예, 끝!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으면 그 탄핵이 정당한지 아닌지를 그건 국민들이 뽑은 대통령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판사 여덟 명이 그렇게 대통령의 직위를 파면시키려고 하면은 얼마나 무거운 마음으로 임해야겠습니까? 그런데 무슨 동네 애들 장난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 눈에 보기에는 그랬어요. 동네 애들 패싸움하는 것 같더라고요. 무슨 모의 법정 놀이하는 것 같았어요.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정말 부끄러웠어요. 제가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어떻게 저런 분들이 헌법재판소의 법관으로 앉아 있을까? 너무 부끄러웠어요. 저는. 네. 저보고 그 자리에 앉아서 재판을 진행하라고 해도 훨씬 공정하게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체다카가 무너지고 나면 미쉬파트가 추락합니다. 완전히 추락하면 박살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재판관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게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재판이 무너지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고 나라가 위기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사법적 정의가 무너지면 나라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것이 성경의 반복, 성경에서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한국의 미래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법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법을 막 바꾸어 가면서 누군가를 보호하려고 한다. 그 법에 맞춰서 살아야죠. 근데 법을 갖다가 누구 한 개인을 위해서 법을 갖다가 막 바꾸고 한다면 그 사회는 반드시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이건 뭐, 이건 정한 이치입니다. 이건 우주적 법칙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 길을 한국은 가야 한다고 이번에 국민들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한국인의 도덕 관념은 무엇인가? 그걸 묻더라고요. 한국인의 도덕 관념은 무엇인가? 제가 이사야서 삼십육 장을 바로 오늘 현충일에 읽게 되는 것이 참 범상치 않습니다. 유월 육일이 원래는 노르만디 상륙작전이 있었던 날이잖아요. 시작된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예, 그날을 국가 현충일로 정했죠. 그러니까 그 노르만디 상륙작전의 의미를 깊이 기억하자는 뜻이었던 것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이제 또다시 이렇게 어, 도덕과 윤리가 실종되고요. 체다카와 미슈파트가 박살이 나면, 박살이 나면은 한국의 미래는 어, 전쟁과 치욕을 어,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죠. 육이오 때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어, 히틀러가 스위스를 침공하지 않았죠. 뭐 스위스가 영세 중립국이었기 때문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스위스가 너무 견고하고 사람들이 도덕적이었기 때문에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어, 영적 타락의 결과는 전쟁과 치욕입니다. 여러분, 영적 타락의 핵심은요, 체다카와 미슈파트의 추락입니다. 그리고 체다카는요, 어, 행동을 결정하는 가치관, 가치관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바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걸 진리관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요, 진실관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 혹은 진실을 결정하는 것은 세계관입니다. 세계관. 아, 잊지 마십시다. 잊지 마십시다. 영적 타락의 결과는 전쟁과 치욕일 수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한국 사회가 중공과의 수교 이후에 심각하게 타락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라는, 중국인들은요, 돈이면은 다 된다. 돈이면은 다 된다. 그들의 지상 목표는 돈입니다. 그것이 제가 알고 있는 중국인들의 세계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공산주의와 아주 잘 맞아떨어져요. 공산주의는 돈이면 다 끝이야. 그게 공산주의거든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잊지 마십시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서는 일 장서부터 삼십오 장까지 지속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했는지 날카롭게 지적하셨고, 그리고 드디어 삼십육 장에서 영적 타락의 결과로 혹독한 전쟁을 직면하게 되고 치욕스러운 말을 듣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이제라도 한국인들이 영적으로 각성해서 무서운 전쟁과 치욕에 시달리지 않도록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